이집트 수도인 카이로에서 남쪽 고왕국 수도인 멤피스와 가까운 거리에 사카라 피라미드 유적지가 있는데 이곳에는 고왕국 시대 삼왕조의 두 번째 왕 조세르의 피라미드인 인류 최초의 계단식 피라미드가 있다. 당시의 피라미드는 단순히 왕의 시체를 안치하는 무덤 수준이 아니라 파라오의 사후 세계의 중요한 다양한 의식과 의례의 장소로 사용했던 곳으로 파라오가 내세에 부활할 신성한 장소였다. 장례식장, 안뜰, 사당, 의식 구조물을 포함하는 큰 단지였고 모두 거대한 석회암으로 둘러싸여 있었는데 외곽벽에는 총 열네 개의 문이 있었다고 한다. 입구는 동쪽에 있는 문 하나이고 나머지 열세 개의 문은 왕이 사후 세계에 사용하는 용도의 문이었다고 한다. 입구를 통과하면 이모텝이 설계한 주랑이 나타나는데 파피루스 줄기를 본떠 만든 스무 개의 석회암 기둥이 양쪽으로 늘어서 있다. 이모텝의 디자인은 전통적인 마스타바 무덤에서 벗어나 하늘로 향하는 계단을 상징하는 계단형 형태로 진화하여 파라오의 사후 세계 여행을 염원하였다. 이 주랑을 통과하면 스카프 호객꾼이 등장하고 뒤이어 개님이 누워있는 배경으로 사카라 조세르 계단식 피라미드가 나타난다.
아이고, 저 개는 그냥 아침부터 뻗었네. 잘 자네 그냥.
높이 육십, 길이 백이십, 너비 백팔 미터다. 피라미드 이전의 무덤은 마스타바로 불리는 단순히 돌이나 흙을 쌓은 직육면체의 형태였는데 이모텝은 마스타바들을 층층이 계단식으로 쌓아올리고 겉의 벽은 석회암으로 마무리했다. 남쪽 무덤군을 향해 계단을 올라가면서 조세르 왕의 피라미드를 멀리서 바라본다. 조세르 피라미드는 오래전에 무덤이 도굴을 당한 탓에 미라는커녕 웬만한 부장품 하나 찾아볼 수가 없다고 한다. 마스타바를 층층이 쌓아올린 계단식 형태를 띠고 있는 이모텝이 설계한 사천팔백 년이 넘는 계단이 놀랍다. 드넓은 사카라의 다양한 무덤군 현장.
근데 저것도 이제 피라미드. 다 무덤이에요. 그리고 저 오른쪽이 무너져가는 거. 저 완전히 완전 다 무너졌죠. 그리고 저 앞에 있는 것들. 저런 것들이 이제 피라미드예요. 저게 이제 다슈르라고 하는 지역인데, 저쪽에 있는 피라미드가 바로 지금 이 조세르 피라미드 다음 그 스네프루라고 하는 왕인데, 그, 그래서 그리고 난 다음에 아파트 안 타죠. 근데 낙타가 진짜 무섭긴 해요. 어? 저 무너지는 집에 한번 들어가 보려고 그래요, 제가.
음, 무너진지?
무너지는 집인데 안에는 비밀이야.
어.
이 안에 있는 모습은 무너지는 집하고 완전 달라요. 없었잖아요, 이 벽에. 근데 어, 여기는 아저씨가 이제 저 나와 있으면 그래도 들어갈 수 있는데 한번 모시고 들어가 볼 테니까 이쪽으로 와보세요.
공사하다가만 흙더미가 쌓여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여기가 우나스 왕의 피라미드인가 보다.
지하로. 입장료는 없어.
입장료는 없고 팁만 주면 된다고? 무시무시해 보이는 지하 무덤으로 잔뜩 구부린 자세로 머리를 쪼아리며 들어가 보니 벽면 가득한 피라미드 텍스트라고 불리는 장제문에는 죽은 파라오의 부활을 돕는 수백 개의 주문이 빽빽하게 새겨져 있었다. 천정은 별로 가득 차 있어 지금 이곳이 왕이 거처하는 밤하늘임을 암시하고 그 밑 벽면에는 우나스의 이름이 수백 번 거듭 적혀 있었다. 벽면 가운데는 알라바스타로 만들어져 있었는데 이 석재는 반투명해서 빛을 비춰보면 빛이 일부 통과하여 돌이 밝아지는 것을 볼 수 있었다. 그리고 석관 주변의 벽면에는 돌들새김으로 만들어진 벽화가 있어 빛을 비추면 사람의 형체가 드러나는 신기한 현상도 볼 수 있었다.
에이, 더 달래.
머리 조심. <laughs> 낮고 좁은 출입구를 다시 나와 또 다른 무덤을 보러 간다. 이집트 제육 왕조 테티왕의 공주 세슈세셰트 이두트의 무덤이다. 이두트 공주는 오대 왕조 우나스의 딸이자 육대 왕조 테티왕의 어머니였다. 원래 이곳은 이히라는 재상의 무덤이었으나 공주의 무덤으로 사용하기 위해 찬탈되었던 것 같다. 당시의 일상생활을 생생하고 재미있게 묘사하고 아름다운 여러가지 색상으로 구별되는 매력적인 장면의 벽화들이 그려져 있다.
당신의 눈은 별처럼 빛나네. 당신의 미소는 봄처럼 따뜻하네. 이 별들로 가득한 밤에 나는 오직 당신의 빛만을 본다. 당신이 내 우주야, 당신이 나의 별이야. 이 무한한 우주 속에서 당신만이 내 맘을 밝혀준다. 우, 당신의 목소리는 청량한 물처럼 당신의 온기는 부드러운 바람처럼 이 조용한 밤에 당신과 함께 있길 바란다. 당신이 내 영혼의 쉼터야. 당신이 내 감정의 항구야. 어디로 가도 당신이 제 가장 깊은 그리움이 되어 저 주의 상에서 당신의 눈은 별처럼 빛나네. 당신의 미소는 봄처럼 따뜻하네. 이 별들로 가득한 밤에 나는 오직 당신의 빛만을 본다. 당신이 내 우주야. 당신이 나의 별이야. 이 무한한 우주 속에서 당신만이 내 맘을 밝혀준다. 우, 당신의 목소리는 청량한 기물처럼 당신의 온기는 부드러운 바람처럼 이 조용한 밤에 당신과 함께 있길 바란다. 당신이 내 영혼의 쉼터야. 당신이 내 감정의 항구야. 어디로 가도 당신이 제 가장 깊은 그리움이 되어 저 주의 상에서.